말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의사소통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수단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 우리의 말인 것이죠. 그런데 이 말이라고 다 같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어떤 말은 경우에 합당한 말이 있고 어떤 말은 그 사람을 상처를 주고 어렵게 하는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은 가게에서도 물건을 사는데 어떤 경우에는 사면서도 기분 좋을 때가 있는데요. 어쩔 때는 내 돈 주고 사면서도 이 기분이 상할 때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나 내가 기분 좋고 서로에게 양약과 같은 서로를 치료해 줄 수 있는 말을 하느냐, 아니면 기분을 상하게 하는 그런 말을 하느냐, 그것은 결국은 그 차이가 어디 있냐? 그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무엇을 품고 있느냐, 속마음이 지금 어떤 상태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말들이 거칠 때가 있고 부드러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면은 우리 안에서 평안의 언어가 나오는 것이고요. 그래서 남을 기분 좋게 하고 남을 치료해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반면에 내 마음이 상하고 답답한 일로 가득 차 있으면은 당연히 불편한 말이 나오는 거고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도 우리의 입을 잘 다스리라. 그러나 그 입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내 마음을 먼저 잘 지키라고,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잠언 4장 23절에도 그 무엇보다도 정말로 너는 내 마음을 지키라 말씀하는데요. 왜냐하면 그 마음으로부터 복된 생명의 샘물이 흘러나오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도 말의 실수가 있는지 또 내 말의 어떤 습관이 어떤 것인지를 잘 점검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잘 안 되고 절제가 안 되는 것이 결국은 저와 여러분의 언어 생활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성도가 남에게 좋은 말을 할 수 없다라면은 차라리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말은 실제로는 사람을 살리는 좋은 약과 같은 말이 있습니다.
양약과 같이 사람을 살리는 말은 지혜로운 자의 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양약으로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로 그 마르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의미는 뭐냐면은 고치다, 본래의 상태로 회복시키다라고 하는 의미가 이 양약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혜로운 자의 말은 나의 말을 듣는 사람을 치료하고 위로하고 회복시켜주는 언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새치혀를 결코 길들일 수 없습니다. 우리의 혀를 다스리고 길들일 수 있는 것은 오직 이 땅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